아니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. 아, 나 진짜 열받네 갑자기. 어? 나이 마흔 넘은 형, 어?
어! 했다고 아프고
새벽에 어? 수박 얘도 지금 내일 모레 마흔인데 발 씻은 <laughs> 세상.
뭐라고 세수하고
어? 세븐틴 쟤 지금 얼마나 핫한데 지금 꽈배기 하나 먹는다고.
막 이렇게 써입고
이게 뭐야 이게 지금. 아, 이거 순간적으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왜 이러지? 화가 났다가 아 그래 다들 고생하는데 이랬다가 고생은 뭔 고생이 어?
화가 나서.
이랬다가 다 같이 밤새는데 이래.
음.
누가 밤새? 이씨. 누가 밤새라 그랬어? 우리 다음 주에도 해야 한다? <laughs> 그 다음 주도. 미쳤다. 아.